힘들고 짜증나고 오래 걸리는 염색은 이제 그만! 7분의 기적! 딱 7분이면 염색을 빠르고 쉽게! 보세요. 놀라운 기적의 염색 효과! 그릇, 비닐, NO! 다른 사람이 해줄 필요 없이 나 혼자서 샴푸하듯이 비벼주고 감기만 하면 끝! 너무나 쉽고 빠른 스피드 염색! 미라클바디 7분 동안!
정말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신 7분 동안 염색제가 완전히 새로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 뽕나무 자연 추출물이 함유된 자극 적은 염색제로 두피 자극, 모발 손상을 줄인 안심하고 쓰는 염모제 7분 뚝딱. 초간편 제품으로 그냥 샴푸처럼 비벼만 주면 끝나요. 놀라운 편리함을 빨리 느껴보세요.
따갑고 눈 시린 암모니아, 해로운 중금속 모두 제로! 무려 4개 발명 특허 기술! 자연의 오디! 뽕나무 추출물은 물론 귤껍질, 측백엽, 자작나무 등 자연유래 성분들로 꽉 채워 두피 자극 다운, 모발 손상 다운! 자연유래 성분인데도 놀라운 염색 효과! 식물성 실리카겔의 강력한 침투력으로 뿌리끝부터 머릿속까지 깔끔 염색!
너무 빠르고 쉽네요. 머릿결이 뻣뻣하지 않고 부드럽고 건강해져서 너무 좋아요.
트러블, 가려움, 자극 다운! 뽕나무에 상엽 상백피 등 특허 추출물 함유, 미국 FDA 등록, 믿을 수 있는 원료. 잦은 염색에 힘드셨던 분들도 안심하고 오래 쓰는 염모제. 아들, 며느리, 손주까지 동원했던 번거로운 염색, 나 혼자서 쉽게 하는 7분 염색. 욕실 바닥, 욕조, 세면대 물들지 않아 뒤처리도 쉽게.
뒷머리 염색할 때 애들한테 아쉬운 소리 했었는데 혼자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비대면 시대 비싼 미용실 한 번에 4, 5만원 비싼 뿌리 염색 NO! 이젠 샴푸하듯 쉽게 한 번 염색 비용 3,000원이면 오케이! 미용실에서 오래 기다리고 시간 낭비 염색 NO! 외출 전, 출근 전, 초간편 7분 염색! 염색, 샴푸, 트리트먼트까지 한 방에! 비민머리 허옇게 올라온 부분도 깔끔! 정수리 허연 새치도 깔끔 염색! 이마라인 새치도 7분 만에 오케이!
뿌리 염색 너무 귀찮고 비싸기만 한데 이렇게 쓱쓱 바르기만 하면 염색도 잘 되고 너무 편하네요.
샴푸처럼 감으면 염색되는 미라클바디 7분 동안!
6개월분 6개, 체험분 1개 더! 이 모두가 29,800원. 딱 10,000원 추가하시면 6개월분에 6개월분 더! 12개월분. 거기다 무료 체험분 1개월분을 더! 이 모두를 39,800원에 다! 블랙 컬러, 자연 갈색, 진갈색 세 가지 중 선택만 하세요.
첫째, 샴푸하듯 7분 만에 염색이 끝나니까 너무너무 쉽고 빠릅니다.
비닐, 빗질, NO! 샤워하면서 손쉽게 샴푸하듯 염색! 비교해보세요. 마치 샴푸하듯이 약 7분이면 염색이 완전히 끝나는 즐거움. 새치 염색에 샴푸에 트리트먼트까지 한 번에 끝나니까 더욱 빠르고 쉽게. 모임 가기 전 빠른 염색, 출근 전 샴푸하듯이 초스피드 염색, 염색 후 베개에 묻을 염려 적고 다음날 타올에 묻어날 염려도 적은 제품. 특허 노하우로 한 달 이상 진한 염색 유지.
둘째, 자연 뽕나무 추출물 함유된 자극 적은 염색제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려 4개 발명 특허 기술, 자연의 오디, 뽕나무 추출물 함유와 귤껍질, 측백엽, 자작나무 등 자연유래 성분 꽉 채운 것은 물론 뽕나무의 상엽, 상백피 등 특허 추출물 함유로 두피 자극 다운, 모발 손상 다운, 식물성 실리카겔의 강력한 침투력으로 뿌리끝부터 머리끝까지 깔끔 염색. 진짜 염색이 잘 되냐고요? 하얀 인모에 발라 7분 기다리면 드라마틱한 염색력.
셋째, 이제 누가 대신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샴푸하듯 그냥 비비면 되니까 혼자서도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비대면 시대, 미용실 방문 없이 남편, 아내, 아들, 며느리에게 해달라고 부탁할 필요 없습니다. 나 혼자서 쉽게 하는 7분 염색. 욕실 바닥, 욕조에 물들지 않아 뒤처리도 쉽게. 베개나 타올이 시커멓게 물들지 않아 더 깔끔. 샴푸처럼 감으면 염색되는 미라클바디 7분 동안 6개월분 6개, 체험분 1개 더! 이 모두가 29,800원. 딱 10,000원 추가하시면 6개월분에 6개월분 더! 12개월분. 거기다 무료 체험분 1개월분을 더! 이 모두를 39,800원에 다! 블랙 컬러, 자연 갈색, 진갈색 세 가지 중 선택만 하세요.
나이 들면서 자꾸 자꾸 빠지는 머리칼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12개월분 구매하시면 고급 탈모 방지 샴푸까지 드리니까 염색 고민 해결하고 탈모 걱정 덜어드리는 효과 꼭 함께 해보세요.